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지는지를 배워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 우리가 점점 더 낮아지고 겸손해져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인격을 형성하고 우리의 삶을 형성하고 참으로 우리가 어느 곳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그 빛을 잘 증거하고 나타낼 수 있는 아름다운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존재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에서 저희들을 만나 주시고 성령께서 이 말씀으로 저희들을 새롭게 빚으셔서 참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선한 형상으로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이제 우리의 구속에 대해서 나오죠. 그러니까 5주일부터 31주일까지는 우리가 어떻게 구속을 받느냐라고 하는 데까지가 쭉 나와요. 이 그 5주와 6주에서는 어떻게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주어지고, 이제 7주부터 31주까지는 우리의 구원이 어떻게 우리에게 적용되는가를 보여줘요. 근데 이제 이 구원에 관해서 얘기할 때는 늘 어떤 게 먼저 와야 돼요? 예, 우리의 근본적인 실상이 어떤 거냐, 그죠? 예, 2주, 3주, 4주에서 있었던 우리 인생의 문제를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원상의 인간을 늘 생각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원상의 인간에서 타락한 거예요. 그죠? 예, 타락했다고 하는 게 좀 쭈그러졌다고 합시다. 이렇게. 예, 타락인이 됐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절망적이고 더 어디로까지 내려가야 돼요? 이제 완전한 암흑 세계로, 어두움 가운데로 지옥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가라는 거죠. 생명으로 얻을 수 있는가, 그리고 어떻게 완성된 하나님 나라를 이렇게 갈 것인가를 생각해 보면서 봐야 되죠. 그러니까 원상의 인간이 가지고 있었던 그 복에서 떨어지게 됐는데 그건 죄 때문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반역한, 언약을 범한 죄. 그 언약적 진노죠. 그러니까 언약을 범한, 언약을 파기한 거예요. 언약 파기. 언약 파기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래서 사망이 온다고 그랬는데, 이 사망에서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느냐라는, 이미 지금 우리는 이 상태로 떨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비참한 세계 속에서 우리의 유일한 위로는 그리스도의 소유가 됐고 그리스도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이제 예수님 믿는 사람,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은 예수님의 사람이 된 것, 그죠? 예수님의 사람이 된 것, 믿는 사람이 됐을 때만 우리는 진정한 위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지금 이 상태에서 뭐가 필요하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죽어 있는 상태에서 우리는 뭐가 있어야 되느냐? 그래서 영원한 사망, 현세의 삶 자체가 1단계 사망이라고 그랬고, 육신 사망 당하고 그 다음에 영원 사망, 그죠? 영원 사망까지 가는 이 그 상태에 처해 있는 우리가, 그러니까 영원 사망은 결국 여기가 영원 사망이잖아요. 영원 사망의 상태로 가지 않고 다시 회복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가 잘 안 쓰는 말인데 속상이라는 속상. 속상. 그러니까 그 속상이라는 게 뭐예요? 배상하는 거예요. 속죄하고 배상하는 것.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지은 죄, 그죠? 그러니까 원상의 인간이 가졌던 원상의 인간이 이게 하나님께 언약을 파기함으로써 그 죄를 갚아야 되는, 그 회복해줘야 되는 이 상태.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어떻게 보면 우리가 교통사고가 났을 때도 자동차 사고가 나면 가해자가 그걸 다 고쳐줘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훼손한 인간이 하나님의 그 영광을 다시 회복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질문해 보세요. 12문에 그렇다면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심판에 따라서 우리는 현세적이고 영원한 형벌을 받아 마땅하다. 이건 당연한 거예요. 이미 주어진 거예요. 현세적이고 영원한 형벌을 받아 마땅한 것이 우리 현재의 상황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어떻게 그 형벌을 피할 수 있는가? 어떤 수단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피하고 다시 하나님께 은혜를 받을 수 있느냐? 다시 은혜의 자리로 돌아갈 수 있느냐? 원상의 자리보다는 더 큰 하나님의 영원한 우리의 부활체를 입은 자리로 나갈 수 있느냐라고 묻는 거예요. 어떻게 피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스스로 피할 수 있느냐라는 거죠. 아니면 보세요. 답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공의가 만족되기를 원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돼야 돼요. 그러니까 언약의 파기에 대한 것은 사망이죠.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돼야 돼요. 만족돼야 되는데 이 공의를 이룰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죠? 그러면 우리는 스스로에게든지 혹은 다른 사람에게든지 무슨 방법을 통해서든지 간에 이 언약을 파기한 사망의 죄에 대한 공의가 이루어져야 된다. 우리가 지금 그 로마서 3장에서 하고 있는 내용도 바로 그런 거잖아요. 3장 24, 25절에서 쭉 나타났던 게 뭐예요? 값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칭의를 주셨는데, 의롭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하셨느냐? 그리스도께서, 그죠? 예수님께서 예, 자기 피로 자신의 신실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그 속죄소가 되셔서, 그죠? 예, 그래서 우리 대신에 예수님의 신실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되어져서 하나님의 공의도 만족되고 우리 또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칭의를 얻는 사람. 의롭다 칭함을 받음으로써 우리도 의로운 사람이 됐다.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25, 26절에서 얘기하는 게. 그래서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죄로 인해 죽어 있는 이 상태에서 이거를 그냥 없던 것으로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의를 파기한 죄에 대해서 언약적 저주에서 우리는 반드시 그걸 갚아내야 돼요. 갚아야만 그 문제가 해결되는 첫 번째 단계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든 간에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로마서 한번 보세요. 로마서 3장 그걸 그 당시에는 많이 워낙 그냥 우리는 그냥 기본적인 개념으로 가지고 있으니까 설명을 많이 안 한 것 같은데 보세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피 안에서 그의 신실함을 말미암아 속죄소로 예수님을 공개적으로 세우셨어요. 이는 그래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신 가운데에서 과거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써 자기 의로움을 나타내시고, 이때에 하나님의 의로우심, 그 공의도 온전하게 보존이 되고 뿐만 아니라 자기도 의로우시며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됐다고요? 속죄소가 되셨다. 그죠? 예수님께서 그의 피로 말미암아 그의 신실함을 증거됐고 그로 말미암아서 속죄소로 공개적으로 세워져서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면, 그 24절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그 구속을 설명한 거예요. 그죠? 예. 25, 26절이 예수님의 구속으로 말미암아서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받았어. 그 어떻게 가능하냐? 그 가능한 이유가 바로 25, 26절에 나와 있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속죄소로 세우셨는데 예수님은 그의 피로 말미암아 그의 신실함으로 증거가 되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신 가운데서 과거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 의를 나타내시고 자기를 믿는 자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또 자기 의도 보존하시는 거. 하나님 불공평해요 라고 하는 말을 할 수 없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네. 자, 그 내용이에요. 이제 13문 보세요. 13문 보면 우리가 스스로 이 값을 치를 수 있습니까? 라고 그랬죠. 결코 할 수 없습니다. 이와 반대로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죄를 더욱 가중시킬 뿐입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자기 죄를 발견해야만 이게 무슨 말인지 이게 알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말로서는 쉽게 얘기할 수 있는데 우리의 죄된 상태가, 그러니까 죄의 상태가 죄가 뭔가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죄가 우리를 지배하고 있어. 지배하고 있어. 죄의 지배 아래에 있어요, 우리는. 그러니까 인생들은 모든 사람은 죄의 지배 아래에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죄라고 하는 틀에 갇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아무리 열심히 막 날고 뛰고 뭐 별짓을 다 해도 결국은 이 안에서만 움직이는 거야. 이 죄의 틀 안에서. 그래서 뭐라고 그래? 사망에. 사망. 죄와 사망의 그 울타리 안에서 그냥 여기서 최선을 다해도 하나님께서 받으심직한 의가 하나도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아예 영역 자체가 달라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 뭐 적합한 건 아니지만 요새는 이제 보니까 하도 사람들이 그 동물들을 많이 키우니까 동물들과 사람들과 교감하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던데 <clears throat> 그 어떤 거를 보니까 예를 들어서 이 땅 속에서만 두더지가 살고 있어. 두더지가. 그죠? 그러니까 두더지가 최선을 다한다고 해서 독수리가 되는 건 아니잖아. 그죠? 두더지는 두더지 영역에서만 지가 할 수 있는 일을 뭐든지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독수리로 살 수는 없는 거예요. 독수리도 자기가 공중에서 할 수 있는 일은 다 할 수 있지만 땅속에서 두더지처럼 살 수 없어요. 그러니까 본성 자체가 그렇게 돼 있어요. 살 수가 없어요. 죄로 인해 죽어 있는 사람들은 죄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 죄 가운데에서 떨어져서 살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 상태가 계속 있어요. 그러니까 이 속에서 내가 뭔가 선한 일을 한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막 선한 일을 할 수 있죠. 도와주기도 하고 성경도 외우고 뭐 예배도 드리고 뭐 등등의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요. 다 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영역, 그죠? 예, 우리가 선을 행한다, 의를 행한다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미치지 못하는 거예요. 미치지 못해. 예? 그러니까 우리가 뭐 아무리 뭘 하고 떼어 물고기는 물속에서 살 수밖에 없는 것처럼 죄로 인해 죽어 있는 사람은 맨날 죄만 짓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보여주시고 해도 이게 연동이 안 돼. 쉽게 말해 말씀과 풍경이 연동이 안 돼. <laughs> 연동이 돼야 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시고 이 차가운 바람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이 세상과 우리를 통치하시는 그 은혜를 느끼면서 감사할 수 있는데, 어쨌거나 우리 영역 자체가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노력을 해서 사람이 뭔가를 뭐 선행을 해서 뭔가를 해서 하나님께서 인정받으실 수 있는 선을 행할 수 있는 것은 불구하고 그거 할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자기 죄의 빚을 갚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18장에서 뭐라고 그래요? 1만 달란트 빚진 자가 이거 어떻게 갚아낼 수가 없는 거야. 할 수 없는 일이다. 그죠? 그러니까 스스로는 할 수 없다. 그래서 아까 로마서로 따진다면 율법의 행위로는 누구도 의를 행할 수 없다. 의롭다함을 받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어떻게 보면 절대적인 무능력을 보여주는 거예요. 어떻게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할 수 없어요. 그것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신을 보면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내가 어떤 선도 행할 수 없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바를 이룰 수 없다. 라는 것을 늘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절대 기준 앞에 자꾸만 자기를 세워야 돼요. 상대적으로 그래. 맨날 상대적으로 난 누구보다 낫고 누구보다 낫고 누구보다 낫고 맨날 이런 식으로 생각하니까 하나님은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절대적인 기준 앞에서 보면 다 똑같은 거지 뭐. 상대가 예를 들어서 100만큼 죄를 졌고 나는 뭐 10만큼만 죄를 졌으니까 상대보다는 내가 되게 크고 의로운 사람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보시기엔 똑같은 거예요. 오히려 더 나쁜 사람일 수도 있어요. 이게 이제 안목의 정욕, 또 이게 육신의 정욕보다 이생의 자랑이 더 나쁜 거예요. 자기 의를 나타내고자 하는 것이 더 고상한 죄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이렇게 보고서 자꾸 돌이키고 돌이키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날마다 죄를 증가시키고 있어요. 방법이 없어요. 어떻게 그래 생겨 먹었기 때문에 할 수 없어요. 계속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더 이상 자기 스스로의 노력으로 자기 자력 구원의 노력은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14문 보세요. 한낱 어떤 피조물이 우리를 대신하여 이 값을 치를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피조물로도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첫째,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범한 죄 때문에 다른 피조물을 형벌하기를 원치 않으신다. 사람의 죄는 사람이 그 죄를 감당해야 되겠죠. 둘째, 한낱 어떤 피조물도 죄에 대한 하나님의 영원하신 진노의 짐을 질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하신 진노로부터 다른 피조물을 구원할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 영원 사망까지 이루어지고 있는 이 어마어마한 그 진노를 누가 대신해 줄 수 있겠어요? 강아지가 대신해 줄 수 있겠어요? 아니면 지금 현재 지구 인구가 70억 명이라고 한다면 70억 명의 인구가 한 사람의 이 죄와 사망을 감당해 줄 수 있겠어요? 불가능한 거예요. 어떻게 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아예 안 된다. 그러니까 다른 피조물로도 안 되고 다른 사람으로도 안 되고 그 짐을 질 수 없어. 왜냐하면 자기도 지금 뭐 빚이 막 1조 원이 있는데 다른 사람 뭐 1,000만 원 있는 거 내가 갚아주겠다. 뭐 그 해봐야 그 사람도 못 갚고 다 못 갚는 거야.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다라는 것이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안 된다는 건 안 된다.
어떤 피조물로도 할 수 없어요. 오직, 예, 그래서 15문에 보세요. 우리는 어떤 중보자와 구원자를 찾아야 됩니까? 참되고 의로운 사람이시지만, 그러니까 참된 사람이어야 돼요. 왜냐하면 사람이 지은 죄이기 때문에. 그런데 참되고 의로운 사람이에요. 죄가 없는 분이어야 돼요. 동시에 모든 피조물보다 큰 능력을 소유하신 분, 곧 참 하나님이신 분이어야 됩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를 이 죄에서 구원하실 분은 참 사람이셔야 돼요. 예수님은 참 사람, 그죠? 예. 참 사람, 예. 사람이시고, 예. 또 참 하나님이셔야 돼요. 하나님이셔야 돼요. 예. 사람이어야 된 것은 우리가 지은 언약을 파기한 그 죄를, 예, 사람이 지었기 때문에, 예, 이제 로마서 5장에서 아담과 예수님과의 비교가 잘 나타나는데, 이제 참 사람이어야 되는 이유가, 예, 사람의 범죄 때문에 그렇고, 참 하나님이셔야 되는 것은 모든 인류의 모든 죄를 다 감당해낼 수 있을 만큼 능력이 있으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사람으로는 할 수 없다라는 전제하에서 그럼 누가 할 수 있느냐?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께서 하시겠다고 계속 타락한 후부터 창세기 3장 15절에서부터 그걸 약속하신 거예요. 은혜, 예? 은혜 언약을, 예, 주신 거죠. 물론 창세기 2장 15, 16, 17절도 은혜 언약이지만 이 언약을 범했을 때 그들을 구원해 주시겠다 하는 것도 여인의 후손으로, 여인의 후손을 보내셔서, 예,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다라고 계속 약속되었고, 그 약속이 예수님 안에서 성취가 된 거예요. 그죠? 예, 예수님 안에서 성취가 되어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루신 그 구속 사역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예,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칭의가, 거룩한 사람으로 칭의가 이루어져서 계속 칭의는 거기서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계속해서 이제 구속을 이루어 나가는, 이렇게 믿음으로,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으로 계속 나가서 자라가는 거고, 이제 이렇게 완성된 인간, 그죠? 완성 인간, 부활체를 입은, 부활체를 입고 죄도 질 수 없는 그런 사람으로 이제 완벽한 삶을 살 때까지. 그래서 우리는 지금 요 단계에서 이렇게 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계속해서 발전해 갈 거다라고 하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가 다시 부활할 것을 생각하면서 지금 현재 사람들이 하고자 하는 그 모든 일들, 갈망은 있고 그 문제를 해결은 해야 되나 계속 할 수 없는 그 상황을 계속해서 우리는 겪으면서 다른 것에 소망을 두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 외에, 예수 그리스도 외에 사람들은 더 많은 돈을 가지면, 더 많은 권력을 가지면, 온 세상을 다 가지면 이런 면에서 자신의 문제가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결코 그렇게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만 진정으로 답이 있어요. 그 외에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그러니까 이제 뭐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는 이것이 굉장히 단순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단순한 것이 우리의 삶에 실제적으로 적용하고 있는가, 예, 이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뭐 이제 하도 우리는 많이 공부했기 때문에 그냥 귀가 따갑도록 들어서 다 알아, 다 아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교리로 이 말씀으로 세상과 자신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이제 그 다음 단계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에요. 근데 이제 그 빼앗아가는 게 너무 많아. 우리가 말씀을 받은데 빼앗아가 버리는, 길가에 뿌려진 씨앗은 와서 새들이 와서 먹어버린다고 그랬는데, 우리 마음에 뿌려진 씨앗을 스마트폰이 빼앗아가 버려. 영화가 <laughs> 빼앗아가 버려. <laughs> 넷플릭스가 빼앗아가 버려. 거기에 다 시간을 소비하고 생각을 거기다 다 이렇게 빼앗기고 있으니까 답을 못 찾는 거야. 그게 뿌리가 안 내리는 거죠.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도 재리의 염려, 세상의 염려, 맨날 세상은 그런 거 염려를 부추기는 거죠. 근심, 걱정을 부추기는 거예요. 그냥 뭐 보장 자산이 얼마 있어야 되고 뭐 없어야 되고 계속 그런데 생각이 그냥 빠지게 만들어 가지고 헛된 것에 그냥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다 빼앗기게 해서 이 말씀으로 세상을 보지 않고 그냥 기존에 있는 생각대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오늘 또 우리가 이제 로마서 보지만 바울 사도가 유대인 크리스찬들, 그러니까 유대인으로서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 이제 이방인 크리스찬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유대인 크리스찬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들, 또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들에 대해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그걸 풀어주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제 너무나 당연한 시대에 살고 있어서 종교개혁 이후에 지금 500년 동안 똑같이 이신칭이다, 믿음으로 이렇게 구원받는다 이런 얘기를 계속 듣고 있었지만 당시 사람들은 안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아주 다 행위로 완전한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얻었다라고 하는 생각들 속에 이렇게 사로잡혀 있었는데 그것에 대해서 바울 사도는 성경을 바르게 해석해 줌으로써 그 문제를 풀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 사람들이 통용하고 있었던 것들을 가지고서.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어도 세속주의적 세계관에서 안 벗어나요. 한 번에 벗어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 문화적인 어떤 한계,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어떻게 보면 인격적인 약점, 이런 것들에 계속 이렇게 사로잡혀 있어요. 그래서 말씀이 들어가서 이렇게 뿌리 내리고 열매 맺는데 그게 다 장애를 줘요. 그러니까 그래서 말씀을 받을 때 베로야 사람들처럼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받고 그 말씀이 그러한가 하여 상고하는 시간들을 계속 가져야 돼요. 그게 안 되면, 그러니까 우리가 겨우 그래도 뭐 해보자, 열심히 노력해보자 하는 게 뭐 요약 노트도 써보고 또 강설 복습도 좀 해보고 막 이렇게 해보자 하지만 그 나머지 대부분 시간들은 또 다 그냥 생각이 뭐 다 다른 데로 가 있어요. 그래서 유튜브 보는 시간이 더 많아지 요새는. 그러니까 이렇게 그런 또 아예 그냥 세상 문화가 다 맨날 그런 거잖아요. 뭐 뉴스에도 나는 모르지만 무슨 뭐 디즈니 무슨 뭐에서 뭐가 나온다, 무슨 영화가 나온다, 무슨 팔부장 뭐가 나온다, 뭐 이런 걸 뉴스에서 왜 말해주냐고. <laughs> 뭐 문화다 뭐 어쩌다 하면서 그런 거 가르쳐 주죠. 그래서 사람들이 또 그걸 보고 또 그것이 어쩌고 저쩌고 막 그래. 그리고 그런 OTT 서비스의 중복 가입자가 그렇게 많은가 보죠. 우리나라 인구 한 5천만 밖에 안 되는데 뭐 다 합치면 8천만 명, 9천만 명 돼. 막 다 여기저기 몇 개씩 가입을 해가지고 이렇게 돈 나가고 구독 프로그램 이렇게 하는 것들이 결국 뭐예요? 우리의 생각을 다 이렇게 빼앗아 가는 거예요. 말씀을 빼앗아 가는 거예요. 말씀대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이렇게 지배할 수 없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죠. 그래서 세상을 바라볼 때도 이렇게 말씀에 비추어서 자꾸 보는 훈련을 해야 돼요. 그래서 자꾸 적용을 해야 돼요. 적용을. 자기에게 가지고 와서 적용을 하고 그걸로 해석하고 자꾸 봐야지. 그렇지 않으면 자꾸 자꾸 왜곡된 시각으로 보기 때문에 그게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은 뭐 당연히 있어야 되죠. 그리고 영원한 형벌을 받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생각을 안 하고 살아. 영원한 형벌을 받지 않는 것만 해도 우리가 얼마나 큰 거냐, 얼마나 감사하며 살아야 되느냐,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제가 청년 땐 그런 생각 많이 했거든요. 너 저기 응? 재벌로 살다가 지옥 갈래? 아니면 노숙자로 살다 천국 갈래? <laughs> 이러면 당연히 노숙자로 살다 천국 가겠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지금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럼 노숙자로 살 각오를 하고 살면 뭘 하고 못 살겠어요? 그냥 살면 되지. 그죠? 근데 그냥 뭐 잘 먹고 잘 산다고 맨날 이런 것만 이렇게 위에만 쳐다보고, 위에만 쳐다보는 게 사실 땅 쳐다보고 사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주님 앞에서 살겠다고 하면 다 살 수 있어요. 뭐 죽을까 봐 맨날 걱정 근심하고 뭐 이렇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바르게 살겠다, 하나님 뜻에 따라 살겠다 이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담대하게 가야지. 그런 사람 치고 죽는 사람 없는데, 그죠?
먹고 살 걸 맨날 걱정하는 사람은 죽어요, 죽어. 누가 때리지도 않아서 먼저 죽어, 자기가. 고통 가운데 죽어요. 그러니까 진리 안에서 분명하게 분별할 수 있는 이렇게 은혜가 늘 우리 가운데 있지 않으면은 이렇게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도 어려운 내용들이 아니고 늘 했으니까 한번 다시 보세요. 그래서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죄에 대한 심판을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고 그 심판을 아무도 피할 수 없는 일인데, 그런데 예수님 안에서만 비로소 우리가 새로운 생명의 길로 나아갈 수 있다. 그래서 예수님의 구속의 은혜를 잘 따라가고, 이게 지금 6주일도 사실은 마찬가지예요. 6주일도 그 내용들 같이 연결되어 있고 봅니다. 그래서 잘 생각해보고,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저기 해야 될 내용들이 중에 이제 칭의에 관한 내용들도 여기 그 다음에 참된 믿음 나오고 21문, 22문 또 칭의에 대해서 23, 24주일 나오는데, 오늘 것과 더불어서 한 번 더 보세요. 오늘 설교도 여기 널려다가 그냥 우리가 늘 공부하니까 좀 안 넣었는데 연결해서 보시면 어렵지 않고 분명하게 보여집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영원한 사망을 당할 수밖에 없고, 이 현세에서도 여러 가지 삶의 문제, 또 고통의 문제, 사람들과의 관계의 문제, 소외의 문제가 늘 우리 가운데 이렇게 넘쳐서 참으로 우리 스스로는 그러한 문제들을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참으로 더 큰 고통만 야기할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결국은 종국적으로 우리의 육신의 사망과 더불어서 영원 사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함에도 주님께서 저희들을 위하여서 은혜를 베푸시기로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와 또 사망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셔서 속죄소가 되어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죄 사함을 받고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 나라의 그 영원한 영광을 지금부터 누리면서 장차 완성될 그 영광을 소망하면서 이 땅을 참으로 나그네로서 이 세상을 부인하고 자신을 부인하며 주님의 뜻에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셔서 받은 말씀으로 자신과 세상을 더 잘 보게 해주시고 우리 속에서 끊임없이 나오는 그 죄된 본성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잘 바라보고 그 죄된 본성들을 부정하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선한 일들을 잘 분별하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너무나도 이 세상의 것에 북박혀서 참으로 그것 밖에는 보지 못하고 있는 우리의 한계들을 봅니다. 우리의 시야를 더 크게 돌려서 영원 세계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자신과 세상을 잘 바라보고 우리가 어디에 속한 자인지, 무엇을 위해 사는 자인지, 또 어떻게 장차 우리에게 그 영원한 소망이 또 완성될 것인지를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 어려움들을 잘 극복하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거룩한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